네, 한 잔에 수십만 원인 커피, 비싼 가격에도 카페 문 열자마자 문전성시라는데요. 이런 소비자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서 프리미엄 커피, 디저트로 유명한 해외 맛집들, 국내에 경쟁적으로 1호 매장을 내고 있습니다. 엉클 찰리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네, 엉클 찰리입니다. 청담동의 바샤커피 한국 1호점, 해외에서만 맛볼 수 있는 커피가 들어와 인기인데요. 최근 국내에 첫 매장을 연 싱가포르 고급 카페입니다. 가장 비싼 커피는 한 잔에 48만 원이나 하지만 프리미엄 커피를 경험하기 위한 소비자들로 가득합니다. 해외 유명 카페와 디저트가 고객 유치 효과가 뛰어난 만큼 고가 1호점 유치 경쟁은 앞으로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들어오시죠.
예상했던 것보다는 방문객이 그리 많지는 않네요. 처음 방문이라 어리둥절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어서 왔는데. 예. 마감 5시에요? 아, 테이크아웃밖에 안 된다는데. 그때 보니까 쓰는 게 5, 뭐 20시 glass order 쓰는 것 같으면은. 5시라. 오케이. 그러면 커피 좀 사가지고 갑시다.
커피를 주문하고 기다리는 동안 잠시 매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네, 인테리어의 느낌은 차를 파는 TWG 매장과 비슷하네요. 바샤 커피점 1층 매장은 영상으로 보았을 때는 조금 넓어 보이나 실제로는 아담합니다.
이게 고르셨던 I love 커피. 아, 고르셨던 거.
아, 이게 I love 파리라고?
원매나 테이크아웃 포장이 겁나 화려해 보입니다. 나는 I love Paris라는 커피를 주문했고 얼씨는 쉐빌 오렌지라는 커피를 시켰습니다. 으이구, 길에서 이거이 들고 오면서 사람들의 시선에 얼마나 민망했는지 몰라요. 옷매나 쪽팔려버리는 거의. 하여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리 빨대란 말이지. 보자. 호두장과 같은 관심이 있어 나는. 궁금해.
음,
위험할 것 같은데 이거 깨져가지고 손이라도 다치면.
이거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회사에서 또 이제 그 새로 된 스테인리스 빨대 많이 쓰거든요.
나무 숟가락도 주네.
예, 크림 이제 이렇게 먹으라고.
16,000원짜리. 이야, 대단합니다. 도깨비 방망이도 주고. 도깨비 방망이네 이게. <laughs> 이게 뭐 크림이라고?
네.
아, 요구르트가 아니고?
예, 아니요, 그냥 이거를 퍼가지고 이제 퍼서 이렇게 섞어서 먹으라는 거예요.
떠서 먹는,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넣어서 먹는.
예. 넣어서 먹어요. 예.
아, 예, 예.
예, 예. 그러시든가요?
너무 거창한데?
<laughs>
야, 바샤 커피. 아이스, 뭐? Ice, I love 파리. 오케이.
어떠신가요? 파리가 느껴지시나요? 파리가
아니, 딱 느낌이 그거였어. 약순물에 커피 탄 거.
아, 아 근데 이거는 얼음 좀 녹아서 그럴 거예요.
아, 그럼 얼음, 맞다. 얼음에서 나오는 그 맛이 물맛하고 향기에도 영향을 미치겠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웬만해서는 얼음 넣긴 시원하긴 좋긴 한데 너무 이제 섞이면은
맞다. 방금 그 느낌이 그거였다. 냉장고 냄새야.
응?
얼음에서 냉장고 냄새 날 거 아니에요.
맞아. 많이 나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약수물이 아니고 냉장고 냄새네.
음, 음, 음.
얼음이. 아니, 한우 씨도 한번, 그 아저씨도 한번 자세히 느껴봐. 혹시 냉장고 냄새가 나는지.
저는 조금 맛이 달라서 그런가 그렇게까지는 안 나요.
오렌지 맛이 나?
아니요, <laughs> 오렌지 맛은 안 나요.
이 오렌지 무슨 커피?
세빌. 이제 스페인의 세빌리아라는 지역 그 세빌이고요.
어.
거기 오렌지가 유명해가지고 오렌지 그 세빌 오렌지라고 하더라고요.
오렌지 맛이 안 나?
그러니까 약간 좀 그 보통 오렌지 하면 약간 좀 그 향긋하고 뭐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엄청 무겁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좀 예.
아, 조금 난다는 거죠. 난 이 정과가 더 관심 있었어.
음,
찰떡 같은 거를 튀겨가지고 만든 그런 느낌인데.
음.
근데 이걸 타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사서 먹어보면 아니면 이제 집에 가져가셔서 먹어도 되죠.
그냥 먹는 거 아니었어?
생크림인데요, 그냥? 딱 보니까.
아, 미안합니다. 우리 먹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네. 그냥 먹어도 되는 거 맞죠?
그냥 뭐 드셔도 되죠, 뭐.
아, 스파이도 아니고 받아가지고 리뷰하는 그런 느낌인데.
음.
가지고 앉아서 먹지 마라 해서 그냥 들고 나왔습니다.
그때 들고 오실 때 귀찮으셨죠? <laughs> 뭐 이런 걸 또 들고 오시고.
아, 좀 너무 거창하다 생각이 좀 들긴 들더라, 솔직히.
음.
맞는데? 냉장고 맛이 나는데?
냉장고에 도대체 어떤 걸 넣으시는 건가요?
아, 그건 내 착각이겠지. 파리가 이런 <laughs> 냄새가 나는갑다.
<laughs> 냉장고, <laughs> 냉장고 넣으면 파리에 냉장고일 수 있겠죠.
<laughs> 어,
파리에 냉장고.
파리에서 이런 냄새가 나는가 봐.
음.
냉장고 청소 안 해가지고 오래됐을 때 나는 그 느낌이 난다니까 진짜.
네.
내 혀를 속이려고 하지 마. 난 정말 대단한 자식이야.
응?
아무튼 절대 미각이시네요.
그까지는 아니어도 좀 예민해.
<laughs> 절대 미각.
에이, 개뻥.
이거는 궁금했었어 진짜.
음,
이제 드디어 먹어보는 거야. 아니면 이거 마시고 저 건너가가지고 모찌 파는 데 있거든. 여기 건너편에 있던데 유명하더라고.
음,
찹쌀모찌 하나씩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마지막 구경이나 하고 헤어집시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 먹고 나서 이거 버려야 되는데 너무 아까운데.
저는 그냥 챙겨갈 것 같은데요. <laughs> 어차피 저는 가방에 있으니까.
내가 뭐 어디 재벌 갑부도 아니고 말이야. 이걸 버린단 말인가. 오래 차.
집에다 버리겠죠.
너무 아까운데.
<laughs> 집에 우선은 뭐,
뭐 더워서 일단 시원해서 좋긴 좋더만.
음,
이때까지 커피에 대해서 나쁜 말만 했나? 좋은 말도 해줘야 되잖아.
요 말이요.
얼음 사이즈는 마음에 드네요.
음,
보통의 경우 얼음 사이즈가 크잖아요.
그죠.
이 조그마한 얼음 사이즈가 난 좋아요.
음,
개인적으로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지금 또 먹어보니까 오렌지 맛 좀 나네요.
아니, 아저씨가 너무 매운 걸 먹어가지고 혓바닥이 지금 마비가 된 것 같아.
아, 아,
아, 오늘도 커피를 마시면서 평가하고 싶지 않은데 또 공교롭게 또 평가를 하게 되네.
어떤가요? 평점 몇 개?
냉장고 맛이라든지 뭐.
아, 별점은 없나요?
어우, 진짜 뭐 그런 식으로 나쁘게 표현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별점을 안 하나요? 음. 근데 뭐, 냉장고, 좋은 냉장고?
아, 더운데 막 그만 시원해서 좋네.
음.
오빠커피, 오빠커피, 오빠커피. 이게 최고야. 시원해. 뭐지, 뭐지? 오빠커피.
나는 그냥 친구가 사주는 오빠 커피가 제 입에 딱 맞아요. 여름에는 그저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겠습니까?